아려랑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아빠.
자, 박수 치겠습니다. 자, 아려 같이 박수 치자.
<laughs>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다시, 아, 치고 나서 다시 박수.
아, 잠시만, 여기가 어디예요?
하남 스타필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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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 에왜 에왜 에왜. 와, 버블리. 이것 봐, 엄청 많아. 와, 대박. <laughs> 아? <laughs> 어, 이거 또 움직이네? <laughs> 인어공주. 다른 슬라임 해봅시다. 지니가 들어가자. <laughs> 슬라임 안에 이게 왜 왜 있는 거야, 이게? 이게 오즈래요. 이게 오즈. 이거 초록 색깔 슬라임. 내가 가장 마음에 드는 애를 찾겠어. 와우! 미끌미끌 거려서 잡기가 힘들어. 얘한테 어울리는 걸 찾아라. 짠! 완성! 요렇게? 둘 다 카메라를 봐야죠. 찰카. 에, 나 이거 이거 가지고 싶다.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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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줘요.
친구 쿠폰 받으세요.
어, 이거 뭐지? 언박싱 부스 이용권? 이게 뭐지? 오, 여러분 여기 언박싱 촬영존이 있어요. 여기 들어가서 한번 이거 언박싱 해보도록 할게요. Oh my god. 안녕하세요 여러분, 아리요. 오늘은 저희 집의 스튜디오가 아니고 하남 스타필드 영실어 언박싱 체험존입니다. 오늘은 여기서 이 세 개의 서프라이즈를 열어볼 거예요. 자, 그럼 하나하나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 LOL 서프라이즈 보이 시리즈부터 자, 열어볼게요. 컷! 아, 스티커는 오, 이거랑 폭발이랑 뭐 음악 같은 거. 아, 이게 대체 뭘까요, 여러분? 잘 모르겠습니다. 야!
이야! Oh my god! 제발! 하느님. 오! 아, 이런. 아, 어딨니? 오케이. 짝짝짝짝 딱! 아려랑. 자, 먼저 물병부터. 아, <laughs> 많이 안 갔어도 전부 다 기억하. 네. <laughs> 누구인지 알 것 같아요. 와, 이 친구라뇨. 오케이. <laughs> 열렸다. Black and white. 블랙핑크도 아니고 black and white입니다. <laughs> 어, 요건 액세서리인데, 네, 선글라스가 이렇게 생겼습니다. 왠지 이거 제가 꼈을 때 모습이 상상될 것 같아요. <laughs> 눈 다 삐져나와가지고 뭔가 이상할 것 같지만, 오, 멋있어. 하지만 이 친구의 여자친구가 누군지 알 것 같습니다. 역시 나의 감을 잃지 않았어. 와! 펑크보이를 살짝 닮은 나이트 포 친구입니다. 자, 그럼 옷을 빨리 입혀주도록 할게요. <laughs> 여러분, 왠지 학교에 가면은 살짝 나쁜 선생님이라 생각하면은 왠지 이, 이렇게 생긴 선생님 나타나지 않을까요? <laughs> 이렇게 왠지 이게 안경이라고 생각하면은 얘들아 대체 뭐 하는 거니? <laughs> 왠지 이럴 것 같은 선생님. 따라! 완성시켰습니다. 안녕, 내 이름은 나쁜 선생님이라고 해. <laughs> 잘 부탁한다. 아려랑. 자, 이번에는 LOL 서프라이즈 sparkling 시리즈입니다. 자, 바로 열어보도록 할게요. 일단 이 콘이 너무 이뻐. 와, 어? 왠지 이거 좋은 친구일 것 같은 기분이에요. 시계, 이거를 더 더하기도 아니거든요, 이거? 시, 시계랑 이 숫자 이랑 반짝이. 흠, 명탐정 아려가 봤을 <laughs> 날라갔어, 스티커. 자, 어, 저쪽부터. 아, 알 것 같지만 알 것 같지 못하는, 알 것 같지 못하는 쭈쭈뿅. 선글라스. 와, 누군지 알 것 같다. <laughs> 따라! 아, 이거 너무 마음에 들어요. 촤. 와우, 신발.
너무 귀여워요, 신발. 이제 옷이다. 와, 너무 이뻐. <laughs> 옷이 너무 이쁩니다, 여러분. 취향 저격이야, 이거. 아, 너무 취향 저격이야. 그런데 이번에 남자 나온 친구랑은 전혀 어울리지 않아. 와! 아려랑. 자, 여러분, 다리 찢기를 엄청나게 잘하는 이 친구는 브이알 큐티입니다. 운동은 전혀 일도 배우지 않았지만 엄청나게 운동을 잘하는 엄청나게 부러운 엄마 친구 딸 친구예요. <laughs> 자, 빨리 옷을 입혀보도록 할게요. 짜란! 짠! 너무 이뻐! 자, 이번에는 트래져X입니다. 트래져X라. 오, 이거는 제가 처음 까보거든요? 오, 대체 뭘까요? 일단 여기 안에 들어있는 이 친구 굉장히 기분이 나빠요. 어떻게 하고 있냐면 이러고 있습니다. <laughs> 자, 열어보도록 할게요. 여기 뒤에 이렇게 열 수 있는 데가 있어요. 어, 여기다, 여기다. 여기를 잘라주래요. 이야! 잘린다, 잘린다. <laughs> 여기 안에 있는 뭐 슬라임 같은 거를 여기다가 담으래요. 여기 통이 있거든요, 지금. 자, 오, 여러분 이렇게 뺐습니다. 자, 요거를 딴, 어? 요거를, 오, 빼지네 이거? 되게 뭔가 굉장히 무겁거든요? 이걸로 여기 배를 이렇게 갈르래요. 여기, 여기 머리통에다가 슬라임을 넣으면은 입에서 슬라임이 나온대요. 그러면은 바로 일단 배부터. <laughs> 미안해. 여러분, 이렇게 배를 갈랐거든요. 여기 안에 있는 친구를 이걸로 구출해 주는 거예요. 여기 안에 슬라임이 있어요, 여러분. 이 친구를 구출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아, 우와. <laughs> 아, 이거 뭐야? 코딱지 같아요. 오, 친구다. 안녕. 나와. 여러분, 가스밥이라는 친구가 나왔어요. 그런 무기랑 이런 벌레 같은 것도 나왔거든요. 요것도 한번 열어보도록 할게요. 와, 느낌 좋다. 우와! 이것 보세요, 여러분. 이빨 같은 거 나왔어요. 아려랑. 여러분, 여기 안에 있는 이 핑크볼을 잡게 되면은 엄청난 선물을 준대요. 자, 그럼 바로 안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예. 아, 아. 아, 안 보여!
여러분, 여러분, 빨간색 뭐 하나 잡았어요. 아싸! 선물해주세요, 선물, 선물.
네, 여기 있습니다.
아, 어, 티디다! 아싸! 대박! 빨간물 잡고 티디 받았어요, 여러분. 여러분, 오늘은 하나 스타필드에 있는 두근두근 랜덤월드에서 LOL 서프라이즈도 열어보고 트래져X도 열어보고, 와, 진짜 너무너무 재미있었습니다. 게다가 제가 빨간불도 잡아가지고 오, 티디도 받았어요. 음, 피자 냄새 납니다, 여러분. <laughs> 이게 구월 십오일까지 하니까 여러분들도 빨리 오셔가지고 상품도 받으시고 여기서 무료 체험도 하고 가세요. 그럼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아려랑 구독, 좋아요 잊지 마시고 꾹꾹 눌러주시고요. 저 다음 영상에 더 재미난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그럼 모두들 안녕! 아라랑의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고 구독장이 나오면은 종 버튼을 꼭 눌러주세요.